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일요일 휴일 잘 보내고 계시죠? 이제는 일요일로 <laughs> 다 가고 있어요. 다 지나가고 있죠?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월요일 활기차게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의미에서 우리 토끼랑 같이 인사드려요. <laughs> 또 화분 판매방을 열었답니다. 지난번에 제가 개업 한 달을 기념해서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작은 이벤트를 했는데요. 너무 감사드려요. 그 진화분이 진짜 멋진 진화분을 알아보시고 그 화분이 다 나가가지고 이렇게 또 준비를 했답니다. 진화분은 들어오긴 했는데 예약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영상은 못 찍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사은품이 선물이 또 나가요. 제가 화분 판매하면서 이렇게 작으나마 이렇게 선물을 드리고자 이렇게 노력을 한답니다. 요 선물을 다섯 개 무료 배송 받으시는 분에 한해서 요 선물이 하나씩 나가요. 요 진열되어 있는 이 화분들은 각 10,000원씩입니다. 요거 10,000원, 이거 10,000원, 저 뒤에 롱분도 10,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 하시면 50,000원에 그리고 색깔은 랜덤으로 나가게 되겠습니다. 요 화분도 작은 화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예쁘죠? 이 화분은 사이즈도 작진 않아요. 미니분보다 약간 크죠? 8cm면 그렇죠. 미니분보다 큰 사이즈. 이거를 사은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요 화분은 개당 10,000원씩인 화분인데요. 요 화분 보실 분들 계실까요? 이 지금 제가 꺼내놓은 화분은 경상도 지역에서 인기 있는 경상도 지역에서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에요. 요 화분들은 조금 쭈구리 스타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약간 안에가 이렇게 손으로 눌러 잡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의 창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창화분으로서 진짜 예쁘죠. 요 색깔 한번 보실까요? 여러 가지로 혼합이 돼 있죠. 이렇게 앞에도 모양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화분도 경상도 지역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요 화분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제가 보이는 사이즈 직경입니다. 직경 12cm, 직경 12cm에 높이는 제가 보이는 높이는 10.5cm가 되네요. 요 정도면 중형에 해당하는 창을 심을 수 있고 국민이 군생을 심을 수가 있어요. 우리 처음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분, 우리 초보 다육맘들께는 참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크잖아요. 큰 화분이 10,000원입니다. 개당 10,000원에 제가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요 화분도 정말 예쁘죠? 예쁘고 멋지고 이렇게 큰 화분이 10,000원입니다. 이렇게 5개를 사시면 요거 랜덤으로 요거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요 화분도 적은 화분 아닙니다. 예쁘죠? <laughs> 이렇게 예쁜 화분을 서비스로 드리고 있고요. 또 이것도요. <laughs> 아이고 무거워라. 약간 이 화분들은 무게감이 있어요. 그거 생각해 주시고요. 요 화분 화면상에도 커 보이죠? 요 화분도 큰 화분이에요. 근데 요 화분도 개당 10,000원입니다. 이 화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 직경이죠. 직경. 네, 제가 보이는 직경 16.5cm가 됩니다. 굉장히 큰 화분이죠. 진짜. 이거 높이는 12cm예요. 그러니 요거 빨간 포트랑 비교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차이가 나네요. 그쵸? 안에도 넣어볼까요? 이렇게 차이가 난 이 화분이 창을 심을 수 있는, 예쁜 창을 심을 수 있는 화분. 요 화분도 개당 10,000원인데요. 이것도 색깔은 이렇게 랜덤으로 들어있더라고요. 박스에 이렇게 이런 색깔도 있고요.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조금 진한 색깔도 있고 이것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 색깔도. 지금 영상 찍는 지금 이 시간 오후여서 조금 어둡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 약간 예뻐요. 밝은 색깔의 이런 화분. 이거는 보시기에도 조금 매끌매끌한 유약이 칠해져 있는 것 같고 이거는 거칠거칠 그런 느낌입니다. 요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이 화분들은 국산 수제 화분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예쁜 화분이 개당 10,000원이에요. 진짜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요? 이거는 정말 커요. 이렇게 큰 화분이 <laughs> 10,000원입니다. 이런 화분 제가 노력을 해서 구해오면 여러분께 선물처럼 이렇게 하나가 딸려가요. <laughs> 선물이죠. 선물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5개를 사시면 무료 배송이잖아요. 무료 배송에 선물이 딸려갑니다. 그리고 또 요 화분도 경상도 지역에서 나온 예쁜 화분, 이렇게 안에는 쭈글쭈글 쭈구리 분이죠. 이것도 예뻐요. 이것도 국산 화분입니다. 국산 수제 화분인 거 아시겠죠? 보시면 이거는 롱분이죠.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와, 10.5cm, 10.5cm, 높이는 14cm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롱분이죠. <laughs> 통도 크고 높이도 좋은 롱분입니다. 이 화분도 가성비 짱이죠. 이 화분도 개당 만원인데 5개를 사시면 요거 랜덤으로 요 화분을 하나 드려요. 선물이죠. 5개 무료 배송 받으시면서 선물까지 참 좋은 기회죠. 그리고 이렇게 박스에 보면 랜덤으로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모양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얘는 그냥 원통 모양이죠. 요 아이도 혹시 모르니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거는 11cm, 직경 11cm, 높이 13.5cm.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이거는 원통형. 이것도 예쁘죠. 근데 한 박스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이쁜 애가 하나씩 들어있더라고요. 이것도 이런 모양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랜덤으로 제가 5개를 보내드리고 선물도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저의 채널을 구독을 눌러주시면 업로드 될 때마다 알람이 뜨죠. 그럼 이런 좋은 기회를 잡으셔야 해요. <laughs> 앞으로는 저 스마일이 다육이를 사더라도 화분을 사더라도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해 놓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예쁜 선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것도 국산 수제 화분이에요. 작지만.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화분이에요. 요것이 좀 많이 필요하다 하시면 저에게 문의를 해보세요. 친절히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개가 많다 하시면 낱개로도 판매가 되죠. 그럴 때는 선물은 못 드려요. <laughs> 아시죠? 이렇게 5개를 하시면 예쁜 선물도 따라가고 기분도 좋고 그렇죠. 이렇게 예쁜 화분에 예쁜 선물 받으시고 예쁘게 우리 다육이 키워서 한번 놀아보자고요. 저 뒤에 토끼 보이시죠? 토끼 트리예요. <laughs> 저희가 크리스마스 캐롤이라고 하는 다육이에도 저렇게 달았고요. 우리 토끼에도 트리를 만들어줬어요. 불이 밤이면 반짝반짝 빛나고 예뻐요. 너무 예쁘죠? 어두울 때는 더 예쁘답니다. 지금 낮이어서 별로 표시가 안 나죠. 제가 이것도 <laughs> 사진으로 찍어서 남길게요. 이것도 지켜봐 주시고요. 저 스마일 이렇게 예쁘게 지금 단장 중이죠. 지저분하긴 하지만 <laughs> 이렇게 제가 깨끗하게 정리를 해놓고 우리 구독자님들 기다리겠습니다. 어제는요, 의정부에서도 오시고 평택에서도 오시고 친정에 김장하러 오셨다가 들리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너무 반갑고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그분들께 제가 조그맣게 보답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고요. 그분들이 실망하지 않는 스마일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쁜 화분을 준비했는데요. 정말 예뻐요. 여기에 창을 심어도 좋고 국민이 군생을 심어도 좋고요. 이거는 진짜 진짜 창화분이죠. 이렇게 큰 창화분입니다. 요거는 대품 외에는 다 심을 수 있어요. 대품은 못 심죠. 그렇지만 대품 이하의 아이들은 다 심을 수 있고, 요것도 우리 국민이 군생, 진짜 군생 있죠. 얼굴 많은 군생, 그런 아이 심을 수 있어요. 이것도 색깔은 이렇게 랜덤으로 가고요. 진짜 예쁘죠. 다리도 귀엽고 깜찍하고 <laughs> 이렇게 이런 거 보시고 자세히 잘 보셔요. 자세히 잘 보시고 주문하실 때는 한 번 더 생각해 주시고, 예, 주문을 해 주시고요. 이것도 진짜 이뻐요. <laughs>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우리 베란다 선반에 있으면 빛날 거예요. 진짜 예쁜 화분, 이렇게 제가 가성비 좋은 큰 화분을 준비를 했고요. 5개를 사시면 무료 배송에 요 아이 <laughs> 랜덤으로 하나씩 하니까 이번 기회 잡으시고, 우리 다육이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도 계속 노력을 할 거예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노력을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이쁜 화분으로, 가성비 짱 좋은 화분으로 판매방을 열었습니다. 요 아이 주문 주시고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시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제 전화는 24시간 열려 있답니다. 오늘도 즐겁게 하루 보내셨죠? 저도 그랬거든요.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